구리시에서는 지난 이십오일 수택 이동 새마을부녀회 주관으로 사랑의 밑반찬 나눔봉사를 실시했습니다. 사랑의 밑반찬 나눔봉사는 수택 이동에 거주하는 저소득 이웃들에게 새마을부녀회원들이 직접 만든 반찬을 전달하는 행사입니다. 이날 회원 이십여 명은 소고기 뭇국, 계란말이, 오징어채 등 각종 밑반찬을 정성껏 만들어 수택 이동 맞춤형 복지팀을 통해 저소득 서른 가구에 전달했습니다. 한무옥 수택 이동 새마을부녀회 회장은 우리가 준비한 밑반찬 나눔 행사가 이웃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표영실 수택 이동장은 참여해주신 새마을부녀회 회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기관단체와 함께 소외된 계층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행사를 기획하겠다고 전달했습니다. 수택 이동 새마을부녀회는 앞으로도 삼계탕 대접 등 다양한 행사를 계획 중이며 이러한 활동을 통해 소외계층에 대한 봉사를 실천할 계획입니다.